우리 삼촌은 육이오 나기 전에 가셨어요. 그 박헌영 있을 때 갔죠. 김일성 그런 완전 공산권이잖아요. 이거는 그래도 이상 일주의 시대 때 갔는.
그게 전에 알았어요. 월북했는 걸 알았어요. 원조 씨가 넷째거든. 넷째, 넷째가 해방되고 같이 월북했어요. 가족을 다 데리고 갔어요. 원조 씨가 육이오 때는 서울 와가지고 내 주위 사람들한테 자기 조카 동년이하고 나를 묻더라 해라. 어떻게 됐느냐 묻더라는 이 얘기를 내가 들었어요. 서울에 있는 우리 일가들한테. 가는 거는 북에 갈 때 왜 가냐? 이념에 따라 같이 이건 이거 쫓아낸 게 아니거든. 자진해서 그게 좋다고 가는 게라. 사회적에는 북한에 간 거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하는 사람 많지만 우리 집안에서는 그 북한에 간 거를 나쁘다고 생각하는 게 없어요. 그게 국가적인 운명이니까 나 뭐 어쩔 수 없이
왜냐면 그때가 이제 한창 해방이 되고 이제 아버지 청년 때부터는 경북 선생의 이렇게 추대할 생각이었죠. 그런데 이제 이승만이 들어오니까 저 미국에서 들어온 사람 친일한 사람이 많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어머니 좋아하는 쉽지 않으시고 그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.
참 남북이 갈려져 가지고 국토가 분단된 것이 참 아쉬운 일이죠. 민족 전체가 아쉽다 하는데 특히 이 원조 씨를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그런 유명한 평론가인데 묻혀버렸다는 사실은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지요.
옛날에 좌와 우와 관계없이 독립운동하는 건 한 마음으로 했잖아요. 나라를 찾아야 되겠다. 이런 방법 없었지. 그게 좌우가 없었거든. 역대 역사도 득세하는 사람들의 길이잖아. 그러게 인정하게끔 해줘야 된다. 알려지게는 역사가 그 소멸되는 거잖아. 긴 세월이 가면.
어, 어머니가 사실은 이모를 만나기 위해서, 이모죠, 그러니까 이모를 만나기 위해서 월북을 했어. 이산가족이에요. 아, 성대계 할머니 이가 이제 키웠는데, 할머니 얘기는 구체적인 얘기는 잘 모르니까 이모부가 빨갱이라는 그런 얘기 들었던 기억이 나. 쉽게 얘기해서 이제 빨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, 그러면서 내가 성장하면서 외가 쪽에 이렇게 얘기를 간간히 들으면서 그 내용을 다 알게 됐는데, 이모고 이원조고 이모부, 외할아버지가 이분이고 외할머니가 이분이고, 그 독립운동을 했다는 거는 팔 일오 전 아니야, 그거는. 월북한 건 행적은 팔 일오 이후 사실은 사실대로 인정을 해주는 건데, 네?
네.
우리가 역사를 왜곡했잖아, 여태까지. 우리 때는 그렇게 배웠어. 김일성이는 독립운동 안 하고 도용해가지고 쓴, 쓰는 거다. 근데 지금 그건 아니잖아, 지금.
네네.
김원봉 같은 사람을 독립운동 한 게 사실인데, 그것까지 부정한 건 모순이지. 그걸 서훈을 주냐 안 주냐, 그건 그 정부 입장이니까 그거는 그때 판단할 문제고, 공과 과는 명확하게 우리가 판단해야 되고, 서훈 주는 거는 별개 문제지, 그건.
네네.